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하이쿠연맹의 안수현 교수입니다. 연구실을 벗어나서 오래간만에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서 한국 하이쿠의 미래 그리고 발전에 관하여 잠시 여러분과 같이 오늘 이 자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한국 하이쿠라고 하는 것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단어 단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서론, 본론, 결론이라는 말을 하죠. 여러분 세 가지 단어만 생각하세요. 예를 들어서 아침이라는 단어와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샌드위치, 예컨대 이 세 단어를 가지고 한국 하이쿠를 멋지게 여러분들이 창작할 수 있다는 거죠. 다시 말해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쉽게, 그리고 일상을 담아내는 소중한 장치이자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파도 자체가 잔잔하게 불고 이렇게 저녁에 부는 이 바다에서 일상을 벗어나는, 즉 시간을 내기보다는 시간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. 그럼 시간은 언제나 흐르고 있습니다. 이러한 귀중한 시간에 만들어내는 가치를 여러분들이 한껏 용기를 내어서 취득하시는 것이 바로 한국 하이쿠에서도 그 지점을 같이 하고자 합니다.